안녕하십니까. 세계와 연결된 작은 지구촌 중원대학교 JR 뉴스 앵커 최지원입니다. 어느덧 2022학년도 수시 및 실기 면접일이 찾아왔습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올해도 마스크 착용과 발열 체크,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최소 인력으로 우리 수험생들이 수시 면접에 임했습니다. 현장이 진행되는 모습을 카메라로 담았는데요. 먼저 의료보건대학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작업치료학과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저는 작업치료학과 19학번 최미수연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이 부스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한쪽 면에서는 이제 저희가 실제로 배우는 평가 도구를 가지고 왔고, 다른 한쪽에서는 좀 체험하시고 만들어 가실 수도 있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작업치료학과 22학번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오늘 면접 기간에 지금 비가 조금 오고 있는데 면접 잘 보셨으면 좋겠고 학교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임상병리학과 부스입니다. 먼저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상병리학과 19학번 한세경입니다.
그러면 이 부스에서는 어떤 활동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임상병리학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채혈을 해서 그걸 혈액 도말을 해가지고 그걸 염색한 거를 현미경으로 보는 것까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22학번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저희 중원대 임상병리학과 오시면 저를 비롯한 많은 좋은 선배들이 있으니까 오셔서 꼭 좋은 경험 해보시고 좋은 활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만나보실 부스는 의료뷰티케어학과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료뷰티케어학과 19학번 서호영이고요. 지금 학과에서 부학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혹시 이 부스에서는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미스트 만들기랑 향수 만들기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기를 이용해서 피부 측정도 해주는데 뭐 수분이나 pH 같은 거 해서 뭐 피부가 어떤 타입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이 의료뷰티케어학과 22학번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남겨주세요.
저희 학과 뭐 전문적인 거 없어도 들어와서 다 같이 배우면 되니까 그만큼 좋은 교수님들도 계시고 선배분들도 다 괜찮으시고 좋으신 분들도 많으니까 그냥 걱정하지 않으시고 들어와셨으면 좋겠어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으로 만나보실 부스는 간호학과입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간호학과 3학년 학생입니다. 저희 부스에서는 혈당 체크와 혈압 체크 같은 그런 체험들을 진행하고 있고 간호학과의 전체적인 학과 소개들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 2학번 학생들 내년에 만나면 좋은 교수님들과 선배들이랑 재미있는 학교 생활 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원대 간호학과 화이팅!
네, 이렇게 다양한 의료체험 현장을 직접 몸소 보여주신 재학생분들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열정이 가득 담긴 연극영화학과의 포토존을 보실 텐데요. 변다원 기자 나와주세요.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연극영화학과의 부스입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연극영화과 18학번 김정규.
18학번 민소정입니다.
그러면 이 부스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우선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저희 학과 역대 연극, 그다음에 영화 등 뮤지컬도 함께 여태까지 했던 저희의 이제 작품 기록들을 같이 하면서 또 여기 방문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같이 홍보와 추억을 남기고자 이렇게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예비 22학번에게 전하고 싶은 간단한 메시지 하나 부탁드릴게요.
예, 요즘 코로나 시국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지만 이 힘듦 속에서도 좋은 결과로 미래에 더 많은 발전과 같이 추억을 쌓으면서 열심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모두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보았습니다. 다음은 융합과학기술대학을 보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부스는 컴퓨터공학과의 부스입니다. 이번엔 특별히 교수님과 학생분을 모셔보았는데요. 우선 교수님께 학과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예. 중원대 컴퓨터공학과는요, 뭐 보시는 것처럼 축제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아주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많은 준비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장비들도 많이 다뤄보고요. 특히 IoT 시절에 여러분이 꼭 필요한 지식들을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좋은 학과입니다.
그러면 이번엔 학생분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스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저희 부스에서는 요새는 또 일반 프린터가 아니고 이렇게 3D 프린터로 해서 입체적인 결과물을 출력할 수 있는 이 프린터도 갖춰져 있고, 이거는 전자 논리회로라고 하는 전자회로인데 이거는 아직 개봉이 안 돼 있고요.
그냥 해요.
그리고 저희 드론도 이제 날리는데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이제 영상 촬영도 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고, 이거는 로보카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이제 컴퓨터로 어떻게 동작을 하고 LED도 어떻게 켜고 끄고 할 건지를 입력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면은 이 로보카에서 작동을 하도록 하게 하는 그런 게 갖춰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교수님께 질문 하나 더 드리고 싶은데요. 예비 22학번에게 응원의 메시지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뭐 아무래도 대학생활에 보면 꿈이 많을 텐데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그 곳을 많이 찾으실 거예요. 특히 컴퓨터공학과는 앞으로 여러분이 살 때 뭐 앞으로 삶의 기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기회가 돼서 중원대 컴퓨터공학과로 오시면 저희가 좋게 좋게 지도해 주셔서 여러분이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학생분께 예비 후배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이제 중원대학교에 오시면은 이제 경관도 되게 좋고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은 이제 같이 또래로 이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하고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전공이 컴퓨터인 만큼 요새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오히려 취업 시장에서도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만나보실 부스는 의생명과학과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생명과학과에서 학회장을 역임하고 있는 3학년 조현철이라고 합니다.
네, 의생명과학과 부스에서는 주로 무슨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금일이랑 내일 수시 면접으로는 학생들을 위해서 위치 안내도 도와주고 있고요. 일단 이렇게 앞에 실험기구를 조금 나열함으로써 저희 학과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자세하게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실험 도구를 설명하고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비 22학번 후배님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고등학교 시절 생명과학을 좋아하셨던 과학 쪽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의생명과학은 생명과학과 기초과학 분야가 융합된 학문으로서 생화학, 유전학, 미생물학 등 요즘 코로나 때문에 떠들썩한데 그런 분자생물학을 떠나서 바이러스학도 배우며 <clears throat> 이 분야가 융합된 첨단 분야를 배우게 됩니다. 따라서 융합과학기술대학교 소속인 의생명과학과에서 학교 여러분들의 꿈을 마음껏 펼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융합과학기술대학 영상 잘 보았습니다. 다음은 수험생 곁을 항상 지키는 고마운 사람, 우리 학부모님들 영상을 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민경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중원대학교 면접을 지원한 수험생의 부모님을 한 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예, 경기도 안성에서 온, 예, 이제 학부모입니다.
아, 네. 혹시 저희 학교 오셔서 보신 첫 소감이 어떠신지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건물에 대한 웅장함?
아,
<laughs> 그 건물의 위압감을 좀 중압감을 많이 느끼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여기 면접을 지원한 자녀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남자아이인데 간호학과 저기 지원했거든요.
모쪼록 면접 잘 봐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학부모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항공서비스학과 지원한 학부모입니다.
네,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텐데 학교의 첫인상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네. 네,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봤는데요. 굉장히 웅장하고 그 박물관도 지금 관람을 하고 왔는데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정말 훌륭하게 전시가 잘 되어 있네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에 지원한 자녀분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중원대학교 입학하고 보람 있는 대학생활 시작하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학부모님을 모셔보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대전에서 온 임상병리학과를 지원한 학생의 <laughs> 어머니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텐데 혹시 첫인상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굉장히 웅장하고 우리나라에 이런 이미지 학교가 처음이어서 되게 생소하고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 아름다워서 놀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럼 마지막으로 면접을 보고 있는 자녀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항상 성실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너무 긴장하지 말고 준비한 것만큼 잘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계실 때 수험생분들은 준비한 면접시험에 응했는데요. 면접이 끝나고 난 소감을 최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네, 지금부터 면접을 마치고 나온 학생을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산국제비즈니스고등학교에서 온 김순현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때 첫인상이 어떠셨나요?
진짜 엄청 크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면접을 지금 마치고 나오신 거죠?
네.
면접 본 소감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엔 엄청 떨리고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별거 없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혹시 본인만의 면접 꿀팁이 있을까요?
그냥 긴장 안 했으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번에 스포츠 지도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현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때 첫 소감이 어떠셨나요?
네. 일단 학교 외관이 굉장히 예뻤고요. 정말 운동장도 넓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지금 면접을 마치고 나오신 거죠?
네.
네, 면접 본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처음에 많이 긴장했는데 막상 들어가서 해보니까 할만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중원대학교 간호학과에 오기를 희망하는 황채영입니다.
아, 네, 혹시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텐데 첫인상이 어떠셨는지 얘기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너무 크고 우람하고 중세시대 약간 그런 분위기 나서 놀랐어요.
<laughs> 네, 혹시 지금 면접을 다 보고 나오신 거죠?
네, 네.
네, 그럼 면접 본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진짜 준비 많이 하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떨어서 제가 대답을 제대로 잘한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대답은 잘하고 나왔는데, 네, 제발 붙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혹시 본인이 면접 준비하면서 본인만의 면접 꿀팁 같은 게 있었을까요?
우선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목소리도 크게 내가지고 중간에 실수하게 됐는데 면접관 분들께서 저를 잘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학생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온 간호학과 지원자입니다.
네, 혹시 저희 학교 처음 오셨을 것 같은데 학교 첫인상이 어땠는지 말해주세요.
학교가 우선 처음에 엄청 커서 너무 놀랐고 되게 궁궐 같아서 같이 온 동생이랑 신기하게 본 경험이 있습니다.
네, 지금 방금 면접을 끝내고 오신 것 같은데 혹시 면접 소감은 어떤지 궁금해요.
생각보다 교수님께서 되게 친절하셔서 너무 놀랐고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본인만의 면접 꿀팁이 있을까요?
저는 우선은 학교에서 공개된 면접 질문을 엄청 달달달 외웠고 친구와 같이 답변을 통해 엄청 달달달 외웠던 <laughs> 기억밖에 없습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모든 분들과 중원대학교에 지원해주신 수험생분들에게 지금까지 정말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며 오늘 JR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지원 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